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 중 하나인 이 오름테라퓨틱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오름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요, 어제 오늘 좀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제 몇 프로 상승이 나왔냐 한번 봐볼까요? 자, 지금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약 십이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에서의 대량의 매도 물량들로 인해서 좀 크게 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좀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긍정적인 요소 포인트로 좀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최근에 제가 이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을 좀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항상 공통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있어요. 무엇이냐? 자, 이번에 열리는 에프오엠씨 관련돼 가지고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에프오엠씨에서 이번에도 또 반, 아, 죄송합니다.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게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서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금리 인하 시 확정 시에 이제 더욱더 엄청난 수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 관련된 기대감이 왜 커지고 있냐? 자, 며칠 전에 씨피아이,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는데 굉장히 좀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전 에프오엠씨에서는 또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 그때는 이제 금리 인하가 나왔는데, 이때 뭔 얘기가 나왔냐? 자, 한 번 더 올해 연내에 금리 인하를 한 번 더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의 그 발언들이 나오자마자 이 관련된 기대, 기대감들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자, 지금 그리고 이제 십일월 초에 엄청나게 짱짱한 이제 학회들이 많이 몰려 있다는 부분들, 지금 십일월 삼일부터 해서 십일월 오일까지 해가지고 진짜 짱짱합니다. 지금 십일월 삼일 같은 경우는 월드 에이디씨 학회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거 십일월 사일에는요 지금 비만 학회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십일월 오일 같은 경우는요 면역 항암 학회가 열려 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미국 국제 금리가 하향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러면서 이제 바-, 제약바이오 섹터의 sentiment 개선 및 그리고 수급 개선 여지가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최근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소외가 됐습니다. 자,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자, 이 제약바이오 관련돼서 악재가 나왔던 게 아니라 수급 자체가 반도체 쪽으로 굉장히 많이 몰리다 보니까 소외가 됐던 건 팩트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 이제 반도체 섹터 같은 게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지금 워낙에 지금 뭐 오늘부터 해가지고 좀 굉장히 좀 이벤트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일 이 맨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는데, 자, 일단은 이번 달 말에 이번 달 말에 굉장히 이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이제 실적 발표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일단 반도체 섹터가 강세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이십일까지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오기 전까지 이벤트가 큼직하게 없기 때문에 어 좀 이제 지-, 눈치 보기 싸움 흐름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들이 나오면서 제약바이오들, 제약바이오 섹터 소외했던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 다시 한번 더 관심도가 집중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나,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오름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요, 십일월 삼일 이전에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이제 십일월 삼일 이후에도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자, 왜 그러냐면요, 십일월 삼일 날 이 월드 에이디씨 학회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오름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에이디씨의 진화형 플랫폼이 디에이씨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기술 이전 관련돼 가지고 이제 대형 제약사와 기술 이전 이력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지금 임상의 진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면서 십일월 이 바이오 유럽 그리고 십이월 에이에스에이치 등 주요 학회에서 발표를 통한 모멘텀이 계속해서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서 이제 어제도 좀 한번 슈팅이 나왔는데, 자, 오늘도 좋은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 또한 굉장히 좋은 거래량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오름테라퓨틱스 관련, 퓨틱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오름테라퓨틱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오름테라퓨틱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뉴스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오름테라퓨틱 관련돼 가지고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오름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오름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